오늘 함께 보실 말씀 민수기 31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50쪽에 있습니다. 민수기 31장 25절부터 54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31장 25절부터 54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 마리요, 소가 7만 2천 마리요, 나귀가 6만 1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500마리라. 여호와께서 그 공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나귀가 3만 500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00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폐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폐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 금의 도합이 16,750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 네, 오늘 민수기 31장 말씀인데요. 출애굽 2세대들이 한 첫 번째 전쟁, 미디안에 대한 전쟁입니다. 어제 살펴봤듯이 미디안과의 전쟁은 일반 전쟁과는 조금 다르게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 모든 탈취물들을 또 전리품들 중에 하나님께서 죽이라고 명한 모든 것들은 다 죽여야만 했었던, 어떻게 보면 좀 지금의 저희의 이제 상식으로는 좀 이제 상식적이지 않은 이제 명령 같아 보이는데요. 어쨌든 하나님께 이 죽이든 살리든 하나님께 다 드려진 바 된 이 전쟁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심판을 대행하는 이 진멸 전쟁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전리품에 대해서 어떻게 분배하고 있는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미디안과의 전쟁이 이제 앞으로 있을 가나안 땅의 정복 전쟁의 모든 기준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전리품을 나누는지에 따라서 가나안 땅에 이제 정복하러 들어가서도 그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어떻게 전리품을 나눌 것인지에 대한 기준이 바로 지금 이제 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서 기준이 되는 것이죠. 몇 가지 좀 특별한 것들이 있다면 전쟁에 나간 군인들뿐만 아니라 전쟁에 나가지 않았던 일반 백성들까지도 그 몫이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다소 목숨을 걸고 싸웠던 군인들에게는 좀 억울할 수도 있고요. 우리로 치면 이제 국가보훈처 같은 곳에서 이제 전쟁에 참여한 군인들에 대한 처우가 부당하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텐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전쟁은 그냥 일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한 전쟁이었기 때문에 이 전쟁의 승패도 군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앞서 싸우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여기서 얻은 전리품도 군인들의 몫이기보다는 하나님의 몫이었죠.
그것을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들이 뭐냐면, 어제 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 전쟁의 군인들을 차출하시는 과정인데, 하나님께서 모든 싸울 수 있는 자를 다 긁어 모아서 출정시키지 않으셨고요. 각 지파별로 1,000명씩, 그러니까 도합 총 12,000명의 군대가 이 미디안과의 전쟁에 나갈 것을 하나님께서 요청하셨고, 그렇게 12,000명의 군인이 나가서 싸워 이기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바로 앞에 26장에서 이 칼을 들고 싸울 수 있는 20명 이상 되는 남자 장정이 60만 명이에요. 그러면 60만 명 중에 12,000명은 적은 숫자일까요? 많은 숫자일까요? 적은 숫자일 겁니다. 그래서 이 각 지파별로 1,000명씩만 하나님께서 뽑아서 이 전쟁을 치르도록 하신 것은 사실상 적은 인원으로 많은 민족을 전쟁에 참여하게 하신 것이고, 이런 것을 보자면 그 이전에 출애굽 1세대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했었던 약속보다 자신들이 눈에 봤던 아낙 자손이 훨씬 더 압도적이고 커서 그 믿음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 가나안 땅을 포기했었던 출애굽 1세대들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1,000명씩만 차출해가지고 이 전쟁을 나가도록 했을 때 이 출애굽 2세대들은 믿음으로 순종했고, 또 하나님께서 나가고자 하신 그 싸움에서 비록 적은 숫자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출정했기 때문에 이들이 싸우고 난 이후에 또 이것이 자신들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었음을 아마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리품 또한 자신들의 몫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몫이라고 여겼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몫을, 전리품들을 군인들에게 절반, 그리고 백성들에게 절반, 그리고 군인들 중에 500분의 1을 제사장들에게, 백성들의 50분의 1을, 백성들이 받은 전리품의 50분의 1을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들에게 다 골고루 나누어 주셨다라고 여겨지는 거죠. 그래서 다소 부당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군인들 입장에서는 애초에 이것은 하나님의 싸움이었고 또 그것을 잘 인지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오히려 나중에 보면 감사하고 있는 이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때뿐만 아니라 나중에 우리 다윗의 이야기에서도요. 다윗이 그 사울에 의해서 쫓겨다닐 때 이 여러 방랑자들이 다윗과 함께 하잖아요.
그 중에 이제 다윗과 한 400명 정도의 인원이 함께하고 이제 싸워야 되는 상황 중에 이제 부녀자들이나 이제 어린아이들이나 또 몸에 이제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은 일부 남겨두고 일부 군인들만 데리고 가서 싸워서 전리품을 가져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다윗은 이 군인들뿐만 아니라 머물러 있었던 자들에게도 이 전리품을 나누어 주거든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 다윗이 이 전리품을 모두에게 골고루 몫을 나눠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특정한 능력치가 있는 누군가에게만 모든 몫을 다 몰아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함께 그리고 모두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다 같이 함께 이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애초에 하나님 나라를 창조하셨던 첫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이 땅의 열매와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수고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도록 하셨고요. 그 수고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도록 하신 것을 아담 혼자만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여자와 함께 이 모든 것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도록 허락하셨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본주의와 그리고 능력주의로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무엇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이 전리품을 하나님 명령대로 몫을 나누는 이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쭉 읽었는데 이 전리품의 양이 많아요. 되게 많아요. 양들을 보면 절반인데 절반의 양이 67만 5천 마리. 군인들은 12,000명이거든요. 근데 양은 67만 5천 마리, 소는 7만 2천 마리. 이게 가늠이 되시나요? 미디안이라는 나라는 나라이기보다는 사실 부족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부족들이 연합해가지고 이제 결성된 이제 연합 부족 국가인데, 물론 미디안 자체가 굉장히 강하긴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양의 전리품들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전리품들입니다. 그리고 미디안 전체를 다 죽인 게 아니거든요. 미디안 전체를 다 정복한 게 아니라 미디안 몇몇 부족 중에 우리가 어제 봤지만 5명의 왕 부족들만, 부족의 리더들만 죽였어요. 거기서 탈취한 전리품들이 어마어마한 양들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것 가지고 이게 진짜냐 아니냐에 대한 논란이 참 많습니다. 네, 왜냐하면 다른 뒤에 보면 사무엘상, 사무엘하 이런 데 전리품들에 비해서 비교해 보면 한 부족 국가에게 있어서 나올 만한 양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이든 아니든 이게 오늘 본문에서 진짜에 대한 논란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전리품이고요. 하나는 마지막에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그 자신들이 이제 감사의 의미로 폐물을, 금 폐물을 하나님께 드리거든요. 이제 그때도 190kg 정도의 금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게 금이 190kg이라면 사실 이게 되게 이게 지금도 <laughs> 양이 많은 양인데, 당시에 그럴 만한 전리품들이 있었을까? 이고, 한 가지는 이 백부장과 천부장들이 드리는 이유가 뭐였냐면 우리가 나갔던 12,000명의 군사 중에 한 명도 죽지 않았다는 거죠. 한 명도 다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2,000명 중에 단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죽지 않은 이 싸움이 현실 가능한 싸움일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긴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뭐 믿을 뿐입니다. 그리고 종종 성경에서는 이런 숫자에 대해서 좀 과장되게 표현하고 기록되는 당시에 이제 글을 쓰는 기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과장법들이 다소 성경에서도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진짜냐 아니냐, 뭐 67만 이 마리가 진짜 막 한 마리도 빼놓지 않고 그런 거냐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이 본문에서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가 좀 다소 비현실적이어 보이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히 한 가지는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부터 가나안 땅의 정복의 전쟁이 시작될 텐데, 그 정복 전쟁에 있어서 이 가나안 땅에서 누릴 승리를 미리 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서 이 출애굽 2세대들이 누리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막대한 양의 전리품과 한 명도 다치지 않은 이 싸움이 다소 비현실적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그곳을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승리를 허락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승리의 이 맛보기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을 바로 앞에 두고 모압 평지에 지금 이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담대함을 불어넣어 주시고 이미 미리 이 가나안 땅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싸움을, 이 미디안과의 싸움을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그리고 굉장히 많은 전리품과 한 명도 다치지 않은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의 결과를 이끌어내신 것 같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입성을 거부했었던, 아낙자손을 보고 거부했었던 1세대들과 달리 모압 평지에서 1000명씩밖에 차출되지 않은 이 전쟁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했었던 2세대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를 기반으로 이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전쟁을 시작하게 하셨던 것이죠. 결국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순종이었음을 출애굽 2세대들이 온몸으로 경험한 순간이 바로 이 미디안과의 전쟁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 누릴 더 크고 더 온전한 승리를 이 미디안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심으로 이 믿음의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용기와 또 힘을 불어 넣어주신 시간들이 미디안과의 싸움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완전한 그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완성될 그 나라를 꿈꾸며 한 발자국씩 걸어갑니다. 마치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전에 우리가 이 땅에서 마치 모압 평지와 같은, 그리고 광야와 같은 시간들을 지금 보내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광야 가운데 또 모압의 평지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이 미디안과의 싸움을 통해서 가나안 땅의 승리를 예견하고 맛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우리가 같이 찬양했던 것처럼 여러 일들을 당할 때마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구이고 우리가 순종해야 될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하시면서 오늘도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발걸음의 작은 발걸음들 속에서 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서 전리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승리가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조금이나마 맛보고 그 맛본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한 걸음씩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기 주시고 격려하시며 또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일상들을 발견하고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 보면 항상 한 가지가 좀 떠올라요. 이 출애굽 1세대들이 보기에 2세대들은 어떻게 보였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홍해를 비롯하여서 장자의 죽음을 비롯한 10가지 재앙과 수많은 기적 같은 경험들을 한 세대거든요.
근데 그 세대들이 출애굽 2세대들을 보면서 그런 경험도 좀 부재한 것 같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도 좀 모자라 보였었던 2세대들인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 걱정스럽고 좀 불안했었던 그 2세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더 크게 해가시는 것을 볼 때, 우리가 볼 때는, 부모 세대들이 볼 때는 자녀들의 세대가 굉장히 불안해 보이고 이들이 믿음이 있을까라는 정도로 좀 걱정스럽기도 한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들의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이 가나안 정복이라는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장면을 보노라면, 우리의 걱정은 사실 자녀 세대들을 걱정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을 걱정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위기다, 교회에 사람들이 없다, 아이들이 없다 얘기하기도 해서 가시적으로 보기에는 좀 아이들이 걱정이기도 한데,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마치 출애굽 1세대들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숱한 인생의 경험들을 통해서 경험했었던, 그래서 뭐 믿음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우리들이지만 오히려 우리가 더 불순종의 길로, 그리고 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생각을 이 본문들을 볼 때마다 한 번씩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동시에 오히려 하나님의 믿음을 저버리는 것만 같은 우리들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 주신 전리품들을 하나님 말씀대로 적절하게 나누게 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무엇인지, 이 세상에 발디디고 있는 우리들이 무엇을 따라 살아가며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결정하며 행동할 것인지를 하나님 전리품을 나누는 모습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욕심을 따라 또 우리의 것을 움켜쥐기보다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의 것이라 여기고 기꺼이 지체를 위해서 내어줄 줄 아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과의 전쟁에 또 그곳에서 누릴 주님의 귀한 은혜를 미리 맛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이 주님 나라를 미리 맛보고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미리 경험할 수 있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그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 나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서 그 기쁨을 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루하루 주님 나라를 향한 마음과 갈망을 통하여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미리 누리고 맛보고 경험하며 충분히 그 기쁨 안에서 다시 오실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붙드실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